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르디입니다. 영상이 이렇게 나올 줄 몰랐네. 어쨌든 제가 이렇게 또 닌텐도 방송을 하게 되는데, 이거 제가 뭘 하게 됐냐면 오늘은 바로 이거 아! 아! 이거요. 슈퍼마리오 메이커 볼 메이커 쓰리디에스. 아이 뭐야, 이 몰라. 어쨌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처음 사가지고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업데이트만 하고. 자, 이렇게 그리고 장전 발사! 아, 마리오가 왔네. 어쨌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닌텐도 쓰리디에스 슈퍼마리오 메이커. 오늘 일요일 많이 만들고 플레이하자. 아, 중고는 아닌데. 아, 저장 데이터 작성 중. 그래. 그래. 음, 몇 분 정도 소요될 수 있다. 아, 야마무라가 그 자기 동족을 먹는 새. 이거 저거 닭갈비잖아. 동족을 먹냐? 아, 구구구구구구 거리는 그런 숨는 맞지. 그래서 자, 좀 기다리시다. 죄송하지만 이거 제가 작성을 못해가지고, 하지만 튜토리얼부터 해가지고 해야 해서. 그럼 이거 좀 스킵, 스킵합시다. 여러분 다시 시작! 자, 여러분 두 개 남았습니다. 이제 한 개! 아, 삑소리 죄송합니다. 자, 이제 배고프냐? 배부르냐? 그래.
Let's go. 와. 오, 내 이름은 야마무라야. 게임에 대해서 잘 알려줄게. 잘 부탁해. 이 등장하시는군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제 이름은 예자이고 이 게임은 안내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하나도 못 만든다는. 먼저 슈퍼마리오 메이커 포 쓰리디에스 닌텐도 쓰리디에스 복잡해요. 어쨌든 그걸 구, 구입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코스를 직접 만드실 텐데 쉽고 재미있게 진행할 수 있도록 옆에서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야마무라 씨는 코스 만들기의 전문가예요. 야마무라 레슨은 들으면 파츠의 성능이나 사용법에 대해 익힐 수 있어. 코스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감이 오지 않으면 거나 코스 만드는 몰라. 어쨌든 어려우면 레슨 들어보라고. 지금 코스 만들기고 챌린지나 코스 메인 메뉴 같은 데 갈 수 있단 말이네. 아, 응, 안 들어. 오, 그래, 꼭 도전해보자. 그럼 그냥 한 번만 플레이해볼까? 아, 이게 안 되냐? 여기 어딘가에 버섯이! 여기 어딘가에 버섯이 없잖아! 달려! 달려! 아, 들어갈 수 있는 데가 딱히 없네. 화질 안 좋아서 죄송합니다. 아니, 버섯은 왜 하나도 없어? 아이, 이거 뭐 너무 쉽잖아.
아! 잠깐만 이것 좀 눕힐게요. 뿅! 자, 됐어요. 자, 이거 몇 좀 만들어 볼까요? 제가 슈퍼마리오 메이커를 다른 유저들이 하는 거 많이 봤거든요. 다른 뭐 유명 크리에이터들이 하는 것도 봤고요. 음, 이게 좋지가 아니라 나는 슈퍼마리오 월드가 좋아. 아, 문이 없네 아직. 아, 슈퍼마리 어, 어떻게 지우다? 아, 지우개맨을 쓰면 되지. 다시 하면 그리고 고막 파괴할 수도 있다는. 고막 파괴를 해버릴 수도 있다는. 자, 버섯을 여기다가 넣어주고, 너무 아무도 없으면 심심하니까 이렇게 이놈을 놔둬줍시다. 음! 이 정도면 재밌겠는데 좀? 아! <laughs> 오. 아, 이거 손이 뭐야. 손이 고역하게. 음, 가. 숲이나 하면 그리고 이걸 부술 수 있다는. 이렇게. 아. 자, 간다! 와, 이러. 근데 이건 너무 쉽지 않나? 간다! 쭉!
간다! 자, 땅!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어, 됐어. 일단 장면 이렇게 하고, 여기쯤은 좀 비워줘야지. 재밌게. 정신없게. 아, 그리고 처음 하는 거니까 좀, 그렇게 재밌게 안 해놨어. 들어가는 통화는 어떻게 만드냐? 아, 못 만들자. 아, 몰라. 세상이 몰라. 아, 마리오를 끌면 되나? 이렇게? 어, 들어갈 수 있네, 이렇게 하면. 또돈. 여기 좀 장난 좀 쳐볼까? 좀 고장난 코스처럼. 아, 재밌네, 이거.
자, 소수 럭키블럭도 설치해 줍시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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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근데 다 하고 어려우면 어떡하냐? 처음으로 간 다음에 자, 마리오를 그, 그, 그. 자, 너 다시 여기 들어가. 아니, 이걸 해야지. 다시 들어가라. 아. 음. 근데 피 없나? 피는 없네. 이게 딱 이런데 이거 쏙 넣어주고, 그 다음에 지형물로 올라가기 편하게 이거 거북이 잡아서, 그리고 거북이 한 명 여기 놔두고. 응, 할만하겠는데? 아, 근데 폭탄도 있나? 아, 폭탄은 없네.